네, 다들 오셨나요? 오늘 할 것은 사람들이 많이 빠졌다는 소리가 들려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사람이 얼마나 적어졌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멀, 보통 한번 확인해 보고요. 지금 반 이상이 빠졌네요. 방이 많이 적어졌고요. 그리고 노멀 방은 좀 많은 편인데 악몽 같은 경우에는 많이 빠졌고요. 네, 풀방이 거의 없죠. 하나, 둘. 그리고 지옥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도 지옥은 많습니다. 네, 지옥은 아직 많고요. 하는 사람이 얼마나 빠졌는지는 이 방 사람들, 방 만들어진 개수와 얼마나 풀방인지, 맞는지 확인하면 알 수 있죠. 별로 그렇게 크게 안 빠졌습니다. 네. 그리고 저도 아직도 재밌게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하네요. 지금 컨텐츠가 파밍밖에 없는 상태인데 파밍 계속하고 있으신지 아니면은 따로 PK 같은 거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바로 파밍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위벌판. 자, 노란색 포탈 찾아주고요. 피가 없네. 나 용병 죽었네. 용병 살려주고, 돈이 많은 관계로 용병을 바로 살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샤 살려주고,
자매단이 널 환영한다.
영상을 켜고 녹화를 하면은 템이 잘 뜬다는 느낌을 받아. 그래서 이번에도 템이 잘 뜰 겁니다. 자, 빨간 포탈 찾았죠? 피가 없는 상태에서 HP 물약 먹어주고, 오, 25에서 살았지? 좋아. 옆으로 가서 지금 많이 사람들이 빠져 있는 것 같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게 크게 빠지지 않았습니다. 이번에 그리고 12월 달에 패치 하나 준비하고 있죠? 그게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기대감이 큽니다. 물론 예전보다는 파밍을 많이 안 하는 편이에요.
좋은
예전에 하루에 10시간 정도 파밍을 했다면 지금 한 5시간씩 파밍을 하고 있습니다. 자, 수량 20개.
마을에선 안 돼.
네, 열어줍니다. 하나, 둘, 셋, 뿅. 그렇죠? 자, 감별 팔아주고 포탈 해주고.
카우방 지금 3500번째예요. 지역 자수, 최대량 MP, 자, 페시아, 세마사 클럽, 세트 열쇠, 크절, 어우, 초대량 MP, IGP, 눈이 히리트리테, 포털 죽고, 페시아. 여기 자룬 베로룬도 뜬다던데 카우방에서. 워제벌린, 아, 줄, 난 줄 눈 떴네. 이런 줄 눈소드, 그란드 크라운, 변개 면역 계상 열어주고, 브레이드, 에인션트 소드, 적자소, 우씨, 활력 몰리야, 스테이크보우 버려주고, 쓸데가 없어. 큰 무적? 이거 같은 경우에는 바로 독참 안 나와주고 버려주고, 개상 열어주고, 자, 시저스 쿠아브. 쿠아브 같은 경우에는 3스킬, 하이, 그림자 방토, 루나 상점행, 비싸죠 루나? 언레블러 헤드, 이거 3스킬 안 나오고, 지역 줬어. 아우, 돌아가실 뻔했네. 그레이트 엑스, 트런처, 링포스트 매스, 목걸이 올레지, 시전속도. 이거 쓸만해. 레벨 3인데 레벨 3 때 써줘야지. 초대랑 HP 개상 열어주고, 장비 개상. 그 사람 빠진 거 체감 되십니까 여러분들? 네. 사람이 많이 빠졌다고 하는 게 체감이 되실런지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체감이 안 돼요. 물론 아이템이 잘 안 팔리는 건 맞습니다. 네, 아이템이 확실히 안 팔리긴 해요, 예전보다. 자, 큰 부적. 아유, 큰 부적만 나와. 작은 부적 나왔대. 아하. 매찬, 똥매찬. 151화. 자, 개상 열어주고, 위쪽으로 가서 개상 열어주고, 상급 사파이어 주워주고. 자, 블리자드. Jewel. Jewel 같은 경우에는 증속 jewel, 지증속 jewel병. 이게 뭐요? 버려. 마르테 드페르, 활력물약, 포이나드, 화살 나왔고, 고급 데몬 하이드 부츠 같은 경우에는 15방상 안 나왔고, 신발 루노드가 나오면 어떨까? 신발 루노드 괜찮을 것 같은데. 지역자설. 여기 시체 하나 둘, 아, 샤코투스, 아, 반지 주워주고 도망가주고, 샹 반지 까주고 버려주고. 쩔었죠? 또 반지 나왔어. 아, 반지스 두 개, 반지스 결혼 반지스, 웨딩 마치 반지스. 안 와, 쓰레기. 리스트 블레이드 개상 열어주고. 아, 컴플레. 오! 야, 이거 15방상. 15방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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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방상 값어치 있거든요. 15. 에, 테 트로피 노바3, 노바3. 아우, 뼈 영혼. 야리지마, 야리 떴죠? 야리지마 나가버려. 야리 뜨면 나갑니다. 국룰이죠. 나가 뜨면 나갑니다. 야리 뜨면 야리지마 나갑니다. 구크눌 에너실드. 자, 야리 팔아주고 루나 팔아주고. 오, 이거 사소시네. 사파이어 포탈은 꽉 찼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건졌지? 요렇게 개인 보관함 24만원 정도 있는데, 한 5만원, 한 10만원 꺼내보자. 10만원 꺼내서 막판을 이용해서 듀얼링 하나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듀얼링. 오! 야, 듀얼링인 줄 알았는데 생음링, 전투링, 레지가 아쉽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명중률 버리고, 하나 둘, 오호, 하나 둘, 적중, 아, 버리고, 하나 둘. 이렇게 해서 또 확인을 해봤습니다. 인구수가 얼마나 줄었는지 마지막으로 대기실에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하나 둘 셋 넷 다 5개, 악몽 하나 둘 셋 넷 다 5개, 지옥 하나 둘 셋 넷 다. 근데 이게 일명방이 많이 생겼어, 예전보다. 여기까지 사람들이 떠나는가 안 떠나는가 한번 알아보았고요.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